오늘 일과를 정리를 해보면, 인천공항에 서둘러 온다고 왔는데, 차가 잘 안 잡혀가지고 결국은 라운지를 가고 싶었는데 그것도 못 갔지. 근데 그래도 뭐 시간적으로 조금 더 여유 있게 게이트에서 기다리는 게 더 좋았고, 처음으로 혼자 여행을 이렇게 해외여행을 일본으로 온다는 게 걱정도 되기도 하고 어떨지 설레기도 했는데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지. Visit Japan을 내가 실수한 적이 없었는데 이번에 여권 번호를 잘못 썼네. 처음으로 갱신하고 나서 일본에 와서 그런 걸 실수했는데, 그래서 아시아나 직원분이 여권 종이 입국 심사 써주고, 그리고 이제 뭐 국내선 안전하게 잘 탑승했고, 그리고 또 편의점에서 교통카드 충전했는데 분명히 편의점 직원은 그 파스모 공항버스 가능하다고 했는데 막상 타니까 파스모 안 된다 그러고, 그리고 뭐 날씨가 또 이렇게 추운 것 같은데 안 추워서 그런가 비가 또 내려가지고 신발도 다 젖고, 이제 고료카쿠 타워를 그래도 한 군데는 더 갔다 와야지 하고, 아카렌 창고는 뭐 붉은 벽돌 뭐 그 창고는 뭐 우리 성수동에 있는 거랑 비슷한 것 같고, 그 안에 뭐 물건 파는 거, 그거 말고는 특이한 점 못 찾겠는데, 그리고 갈 때는 이제 노면 전철 탔고, 노면 전차, 올 때는 버스 타는데, 그 또 일본 사람이 이거 타도 된다고 하길래 탔는데, 근데 지도 펴놓고 가길 잘했지. 내가 다가갈 때쯤에 버스가 다른 길로 가길래 물어봤더니 베리 에리아 정류장으로 안 간다 그러길래 얼른 내려서 하코다테 역에서 내려서 그 삐에로 버거, 럭키 삐에로 버거, 그것도 버거 두 개나 먹고 맥주 하나 먹고, 물론 맥주는 조금 남겼다. 그 우롱차 다 먹고, 그리고 이제 집까지 한 20분 걸릴 줄 알았는데 한 15분이면 걸어오고, 온천도 그 탕 색깔이 검정이고 안에도 온도별로 한 3개 정도 있는 것 같고, 이게 검은색인지 어두워서 약간 붉은색 같기도 하고, 그 갈색. 그리고 밖에 노천탕은 큰 탕이 하나 있고 네모난 나무로 된 통, 2명 들어갈 수 있는 통이 있고, 그 다음에 혼자 들어가는 이제 원형 통 하나, 2개가 있고. 근데 이제 끝나고 나면 아이스크림도 먹을 수 있는 아이스크림 냉장고도 있고. 근데 조심해야 되는 게 이게 어두운데 계단 4개짜리가 있는데 또 이번에도 한 번에 내려가는 큰 실수를 해서 다칠 뻔했었는데 다행히 떨어질 때 아, 떨어지는구나 생각하고 발목에 힘줘가지고 다행히 안 다쳐서. 그리고 지금 10시부터 2층에서 조식 먹는 곳에서 라면 면만, 국물하고 면만 주고 토핑은 저기 뭐 여러 가지 있는데 나는 그냥 아무거나 다 집어넣지. 뭐 아까 사람들 얘기 들어보니까 뭐 오뎅도 있는 것 같고 양파도 넣고 고기도 있네. 그래서 여행 첫날 시간도 되게 빨리 가는 것 같고 하루밖에 지금 안 간 건데도 불구하고 되게 아쉽네. 뭔가 더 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방도 근데 호텔이 전반적으로 실내가 어두워서 방 번호 찾기가 되게 어려워서 결국은 못 찾아가지고 다시 1층 내려가서 방 안내해달라 그러고. 내일은 아침 일찍 일어나서 조식도 내가 연어덮밥, 연어알덮밥 그거 푸짐하게 먹고, 네, 그리고 2시에 그 일본 우리 서울 마라톤에 왔던 나오미상 하코다테 역에서 만나기로 했으니까 그거 만나서 아레나 지역의 시설 그거 가서 러닝 좀 하고 이제 저녁 먹을지 않을까. 그리고 이제 로프웨이 산에 올라가는 미션을 한번 하고, 시간이 되면 그 스시집 에도마츠라는 스시집에 가서 그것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어쨌든 전반적으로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. 뭐 부족한 것도 많이 있지만 처음 여행하는 거 치고 사실 일본에서 버스 탈 일도 없었고 일본에서 노면 전차 삿포로 갔어도 타본 적이 없는데 이번에 여러 가지 혼자 경험해보면서 아, 이 다음번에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. 내릴 때 그 전철 그 전차 기사님한테 어디서 탔는지 얘기하면 계산해주고, 버스도 탈 때 찍고 내릴 때 찍고, 근데 뒤에서 타고 앞에서 내리고 우리랑은 좀 반대고.
아, 근데 구글 지도가 대중교통 모드로 하니까 걸어가는 게 좀 작게 보여가지고 그게 찾는 게 좀 불편하긴 하더라고. 아무튼 이 라면 이제 뭐 얼마 안 되기 때문에 다 먹었고 이제 뭐 집 방에 가서 이제 오늘 이제 컨텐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시작하는데 재밌네요.